네, 정말 화면에, 아, 이러고 본 것 같아요.
네. 그러게요.
정말, 아우, 곱창 어떻게, 오늘 구워 먹을까요?
진짜.
아.
어우, 내 내장 속에 채우고 싶다. <laughs> 그런데 사실 저도 이 술안주로 이 곱창을 즐겨 먹습니다.
<laughs> 예. 네.
사실 맛도 맛이지만요. 또 이 속에는 또 이 알코올을 또 해독하는 또 그것들이 있다 보더라고요.
<laughs>
어쩐지.
네.
그것들이요.
예.
예.
곱창 먹는 날에 술이 그냥 술술 들어가더라고요.
예.
그렇죠. 근데 참 우리가 대한민국에 아직도 이렇게 못 먹어본 음식이 많다니 분발해야겠어요.
네. 네. 아,
그럼요.
예.
그럼요.
네.
맞습니다. 근데 사실요, 궁금한 거 참 그 병대입니다. 저는 사실 이 언제나 보면 이 친구들하고 소주 한 잔, 그리고 지갑을 확 열어줄 수 있는 친구만 있다면 저는 언제든지 그냥 함께 갈 수가 있거든요.
아. 네네. 어머, 오늘도 뭐 그렇게 무리는 안 되고요.
예.
하지만 뭐 금강산도 식후경이라지만 우리가 안 보면 후회하는 진풍경이 있다고 합니다.
네.
최고 중에 최고를 뽑는다고 하는데요.
그날이 왔다. 대한민국 최고의 진돗개를 가리기 위해 팔도 진돗개들이 진도로 총출동했다는데 용맹한 성품에 우아한 자태까지 과연 최고의 진돗개는 누구? Best of best를 가리는 숨막히는 현장으로 go go!
아유, 잘생겼다.
진돗개의 고향 전라남도 진도. 그 명성 그대로 집집마다 진돗개 한 마리씩은 기본, 그야말로 진돗개 식구가 따로 없다는데
진도군에는 진돗개 보호구역이라 그 외래견이나 애견 같은 거는 진도군에서 키울 수 없게 돼 있습니다.
순수 혈통 진돗개라면 바짝 긴장할 일이 있다고?
예, 마을 주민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개들도 같이 데리고 나오셔가지고 맛있는 것도 먹고 내일 품평회를 나갈 수 있도록.
대한민국 최고의 진돗개를 가리는 품평회가 하루 앞으로 다가왔기 때문 우승을 기원하며 주민들이 특별히 보양식을 준비해주기로 했답니다.
아이고.
덕분에 대회에 참가하는 마을 대표 진돗개들이 한자리에 죄다 모였다.
개판.
두 마리 떨어지기 무섭게 한쪽에서는 싸움판이 벌어졌다.
아이고. 또 힘겨루기하죠.
6일수 이상이 강한 진돗개는 새끼와 사람을 제외하고는 상대에게 일단 덤비고 본다는데 아웅!
같은 레벨끼리는, 같은 쑥놈끼리는 잘 싸워요.
진돗개들이 기선제압을 하는 동안 주민들은 본격적으로 보양식 만들기에 돌입했는데 진도 앞바다에서 갓 잡아온 싱싱한 생선들이 오늘의 주재료.
야.
아주 잘 먹여야 되라. 잘 먹이면 내일 무패 가서 1등 해야만 좋겠어.
아니, 강아지한테 생선을 먹이나요?
1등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그 귀하다는 숭어, 조기를 가마솥에 듬뿍 넣어주고 무청에 쌀에 집된장까지 듬뿍 넣어서 푹 구워주면 끝!
어이구.
무엇이 아까까 우리 모두 같은 모두 식구고 그렇게 같이 모두 먹어야지라.
네.
부모가 자식 생각하는 마음으로 만든 숭어 어죽. 1시간 반 동안 푹 구워줬더니 뼈가 살인지 살이 뼈인지 그냥 녹아내리겠네. 오늘만큼은 사람보다 진돗개가 먼저.
어우, 맛있다. 걱정 마세요. 제가 내일 꼭 1등 할게요. 어우, 진짜 맛있네.
잘 먹네요.
우리 진순이 내일 꼭 1등 하세요.
네. 진술이니?
이렇게 밥 먹었으니까 얼른 오지, 얼른 오지, 우리도 밥 먹읍시다.
개가 먼저 먹어요.
진돗개가 보양식을 먹고 난 후에야 끼니를 챙기는 마을 주민들. 마을 주민들의 메뉴는 어죽을 끓이고 남은 생선과 토종닭. 시장함이 반찬이라 그 맛 나무랄 데 없다지만 그게 이렇게 늦게 잡숴야 돼요, 꼭.
아이고, 진짜 다 크네요.
잘 드시네요.
아, 당연히 개가 내 새끼인데 먼저 먹이고, 당연히 내가 당연히 먹어야지.
아유, 우리 아버님 약잔을 하셨네.
아니, 품평회가 얼마나 중요하길래요?
품평에서 1등한 것이 세계에서 1등한 것입니다. 1등, 1등.
백호야, 내일 알게 우승은 이것이다이. 1등하자!
드디어 결전의 날!
아이고.
진도에서는 물론이고 전국 팔도의 내로라는 진돗개들이 속속 도착하고 위풍도 당당하게 대회장으로 입성하는데 얼핏 봐도 막상막하의 승부가 예상되는 대한민국 최고의 진돗개들임에 틀림없다. 1년에 딱 한 번 열리는 진돗개 품평회. 선의의 경쟁을 펼치기 위해서는 우선 신청서를 접수해야 하는데 500여 마리가 이름을 올렸다고?
오, 많이 참가했네요.
번호표와 목줄을 부여받으면 드디어 대회장으로 가는 관문이 열린다.
아우, 저기요, 좋은 번호를 골라주세요.
한편 진돗개의 한 종류인 내눈방도 먼 길을 달려왔다는데 어째 분위기가 심상치 않네.
그래요?
구경 왔습니다.
지금 우리 뭐에서는 황구와 백구만 됐지 블랙단 진돗개로 지금 세계적으로 환정을 할 수 있는 것이 없어요.
그래요?
아이고.
진도 하늘 아래 모인 수백 마리의 황구와 백구.
아유, 저 강아지 서럽겠어요.
잠시 동안 휴식을 취한 뒤 외모 테스트를 위한 본격적인 준비에 들어간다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청결한 털. 털 한 올 한 올 깨끗이 닦아주는 것은 기본이고 가지런히 빗질해주는 것은 필수.
아우, 백구야, 사랑한다.
혹시 먼 길 달려온다고 피곤할까봐 즉석 보양식도 대령되는데 단시간 내에 단백질을 공급해줘야 털에서 윤기가 자자자 흐르게 된대요.
아우, 진짜 맛있다. 아유, 고기까지. 아유,
아이고.
특식이지, 특식. 아, 오늘 컨디션도 좀 좋고, 또 활동을 하니까 아무래도 신경을 좀 씁니다.
근데요, 진돗개들이 왜 이렇게 띄엄띄엄 있는 거예요?
말뚝이 빠져가지고 옆에 개한테 상처를 주게 되면 치명적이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밖에 없고, 많은 개들이 모이기 때문에 한 마리 더 끌리게 되면 문제가 붙죠.
목줄을 단단히 고정시키는 것도 필수! 만에 하나 잘못하면 이런 불상사가 생긴답니다.
아이고, 아이고.
백수.
고삐 풀린 진돗개는 망아지보다 더 진정시키기 힘들다는데
어떡해.
아이고, 아이고, 저 피났어요.
기싸움을 하려는 경향이 강해서 자칫 잘못하면 대회 중에 아수라장으로 변한답니다.
개 한 마리가 그냥 난리가 났네.
치열한 몸싸움이 벌어지자 주인장이 단숨에 달려오는데 싸움이 붙은 진돗개는 주인이 아니면 아무도 못 말려요.
오. 피난 것 봐, 어떡해.
야야야, 이거 나 안 놔? 네가 먼저 놔.
다른 개가 풀려가지고 야를 갖다가 물었는데.
기껏 곱게 단장시켜놨더니 어머, 싸움의 흔적 남은 것 좀 봐.
아이고.
아우, 속상해서
아프겠다.
묶여있는 상태에서 풀린 개한테 그렇게 당할 정도면, 야가 이길 정도면 야가 대단하지.
어떡해.
싸웠는데도 뿌듯하시더만.
<laughs> 강하니까.
하지만 진돗개의 강인함을 확인할 수 있는 공식 테스트는 따로 있다는데 바로 야생 멧돼지와의 결투. 멧돼지 앞에서도 당당함을 유지할 수 있으면 그 진돗개의 용맹함은 100점 만점.
멧돼지가?
그냥 성품 테스트라고 뭐 멧돼지하고 싸우고 그런 게 아니고 멧돼지한테 뭐 좀 저항할 수 있는 그런 것을 한번 보기
멧돼지가 약간 기가 죽었어요.
그러니까 저 멧돼지 한 마리가 500마리를
위해서.
네, 첫 번째 백구 선수 등장했습니다.
상대해야 되나요?
네, 역시 진돗개의 명성에 걸맞게 멧돼지한테 겁없이 달려가네요. 아, 이게 뭡니까? 바로 줄행랑을 치네요. 네, 이제 나의 주인 아저씨 말에 대꾸도 않고 딴짓을 하네요.
야, 빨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저러다 다치면 어떡해.
장거리 여행을 해서 그런지 얘가 이게 스트레스 받은 맹입니다. 그래서. 아, 원래 이게 성품이 강한 애인데.
저런.
상당히 아, 이상하네, 이거.
아직 시차 적응이 안 됐군요.
네, 두 번째 선수 입장했습니다. 아, 진돗개의 자존심 보여줘야 될 텐데요. 네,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요. 멧돼지 앞에서도 절대 주눅 들지 않아요. 아, 용맹해요. 네, 막상막하의 기싸움에서 진돗개가 결국 멧돼지를 제압합니다. 아, 저 당당함 정말 훌륭합니다. 알알! 저게 바로 진짜 진돗개죠.
용맹하네요.
사냥 본능이 상당히 강하죠. 옛날 어르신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그냥 부락에서 기르던 개들이 산에 가서 멧돼지 추격해가지고 몰아 넣어놓으면은 개 주인이 가서 창으로 잡아오고 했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최고의 진돗개를 가리는 품평회가 드디어 시작됐다.
공명정대하게 심사에 임할 것을 선서합니다.
모든 진돗개가 심사대에 올랐는데
우리 진돗개 보호법에 의해서 진돗개 체형에 의해서 전체적인 균형을 잡순 진돗개.
자, 보충 설명 들어갑니다. 귀는 앞으로 약간 숙여져야 하고 다리는 적당한 간격과 굵기를 유지해야 하며 위로 살짝 감긴 꼬리는 필수. 겉털은 빳빳하고 속털은 부드러워야 하고 아몬드형 눈과 단단한 입술을 갖추면 된답니다. 아우, 딱 나다.
잘생겼네요.
체형은 물론이고 치아 상태와 전체적인 균형미 등을 종합해 대한민국 최고의 명견을 가리는 심사위원들. 그들의 눈과 손에 의해 일련의 결실이 맺어지게 되는데 이때 난데없는 불호령이 떨어진다.
나가시라고요.
왜 그러죠?
자신의 개가 조금이라도 후한 점수를 받도록 하기 위해서 과감하게 출입 통제선을 넘는 것도 모자라 바로 이 앞에서 끊임없이 코치를 해주는 주인장들.
네, 저 순돌이 저 일어나 보라고 그랬어요. 개 이름이 순돌이거든요. 아, 이쁘게 봐주라고요.
마지막은 보행심사. 통통 튀는 듯한 워킹 솜씨는 물론이고 주인과의 호흡이 잘 맞아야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단다. 심사위원들의 예리한 눈에 들어야 최종 합격 판정을 받을 수가 있다는데 지금 이 순간 경기장 안의 진돗개보다 더 떨리는 것은 아마 심사 과정을 지켜보고 있는 가족들.
그렇죠.
저 심정이 어떠십니까? 네?
고3 수험생 엄마 같아요. 그런 심정이에요.
아유, 그럼요.
조마조마하고 떨리고 그러네요.
또 저기서 1등하면 얼마나 더 영광스럽고 뿌듯하겠어요.
입상 전 발표에 모두가 귀를 쫑긋 세우는데 호명되는 순간의 영광이야 더 말해서 무엇하랴.
누가 1등 했을까요?
진짜 짱입니다. 기분 짱.
기분 참 좋아요. 이 수많은 개에서 당첨된다는 거는 최고 기분 좋습니다.
그렇다면 대망의 대상은?
이종지께서 수상하셨습니다. 앞으로 해주시고.
올해 최고의 진돗개로 등극한 주인공은 미스터 금광이.
금광?
최고의 진돗개가 되자마자 카메라 세례를 받는 스타견이 됐다.
아우, 자자, 원하는 포즈 내가 다 취해줄 테니까요. 거기 포토라인 넘지 말고 알아서들 잘 찍으세요.
듬직합니다.
알았죠?
아니 근데 아저씨 지금 상장 들고 뭐 하시는 거예요?
네 상장 봐라. 보여주는 거야. 네 고생했다. 너무 감사하고 감격하고 감동하고 하늘로 올라갈 것 같고 무궁화꽃이 내 꽃이 같고 아 진짜 진돗개 꽃이 피었구나. 너무 기분이 좋아요.
오직 주인만을 섬기는 충성심으로 세계의 명견대회에 당당하게 이름을 올린 우리의 진돗개. 앞으로도 그 명성이 쭉 이어지길 바랍니다. 알알!